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 컬렉터를 위한 유튜브 채널 두두입니다. 오늘은 리케이 작가님 전시를 다녀왔는데요. 갤러리 노와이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저는 여기 갤러리 대표님을 알고 있어가지고 초청을 받아서 갔다 왔는데요. 기존에도 저도 리케이 작가님의 작품에 관련해서 알고 있는 소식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리케이 작가님이 루브르에서 전시를 진행한 적이 있으신데요. 그때는 BTS 지민 뮤즈로 해서 작품을 하셨고요. 리케이 작가님 같은 경우는 인스타에서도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작가님입니다. 팔로워가 30만 정도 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당일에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자, 작품을 보시게 되면은 입에 이렇게 꽃 같은 것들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원래 리케이 작가님이 그동안 주제로 삼았던 게 언어의 부정이라고 하는 주제로 그림을 그리셨어요. 보시게 되면 이제 언어에서 오는 그러한 상처들을 이제 이렇게 작품으로 표현을 했는데, 이번에는 작가님하고 만나서 잠깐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시즌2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동안은 검정 색깔, 어두운 색깔로 이렇게 드로잉 느낌이 나게 작품 활동을 하셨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뭔가 색이 많이 가미된 시즌2 작품 활동을 전시로 표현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은 단순 입을 그냥 막은 게 아니라 이러한 꽃처럼 이렇게 뭔가 좀 입 쪽을 꾸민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미 작품은 많이 판매가 되었더라고요. 한국뿐만이 아니라 중국 분들도 많이 놀러 오셔가지고 그분들도 많이 구매를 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앞으로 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계획도 많이 있다고 하시니까 작가님 꾸준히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꾸준한 전시 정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끝.